같아가지고.
아, 내가 저기 보니까 페인트 칠을 왠지
아, 네.
우리 어머니입니다.
느낌이 들던데 맞나요?
아직 좀 냄새가 나요, 페인트.
아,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병원에서 이제 나오셨습니다.
TV 모니터도 이걸 정말 감쪽같이 매입을 하려고 하는 맞아, 맞아.
항상 아프시다고 말씀하시는
근데 더 중요한 게 한 가지가
우리 어머니. 조끼를 입으러 가십니다.
확장된다고요?
잠시만요.
우리 확장 봐라. 이거 문 닫아봐.
네.
문 닫아봐.
그리고 내부가 아니라 외부에 있을 것 같은데, 그렇죠? 외부에 있어.
문을 열면
뒤쪽으로 약간 힌트를 드릴게요. 뒤쪽.
옷 갈아입고 계시니까 나오시면 보여드리겠습니다.
뒤쪽 가서 보셨는데
이거 나왔어 또.
여기 아니에요, 여기?
얘가 아무도 뭐가 좀 이상해. 요거. 어? 요게
아닙니다.
아, 제가 봤을 때 여기 아니에요.
자, 이거 안에 안에 거.
이쪽이죠, 이쪽이죠, 이쪽이죠.
뭐야, 뭐야? 뭔데? 뭔데?
톡 치면 나와요.
네, 톡 치면 나오는 게 아니라 약간 요것으로
아니, 탁 하니까 뭐가 갑자기 나와가지고.
이거 패널인데
네, 태양광 패널인데 이제 좀 더 많은 전기를
어머니 하고 싶은 이야기 하셔.
아, 이게 두 개가 붙어 있다가 이렇게 하면 면적이 넓어지니까.
네.
약간 어닝으로도 쓸 수도 있는 거네요.
맞습니다. 이 그늘막도 되고 여기 앉아서 네, 여기 앉아 있으면 이제 그늘막도 되고 약간 사방으로 가려주고.
문 사이즈. 가장 큰 부분.
네, 이 어떻게 보면 이 캠핑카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그러니까 비용이 좀 많이 들었을 것 같은데.
비용이면 일단은 인건비가 안 들었기 때문에 한 1,800만 원 정도.
Good.
잠깐만, 저 차는 아까 라미란 씨가 갖고 온 차 아니에요?
어, 잠깐.
어머니 이제 가장 오늘 할 일이 뭡니까?
맞네요.
어, 이거는
오늘 할 일이 뭐예요?
뭐 유치원 버스? 뭐 이런 거.
오늘 할 일이
오늘 할 일이
제가 가져갔던
이제 지금 병원에서 나오셔가지고 마음이 많이 급하십니다.
오늘 <clears throat> 병원에서 제가 몸이 덜 풀렸는데 그냥
것 같은데? 아, 여기 어, 있다.
아, 셀프네.
돈도 많이 들어가고 많이 있어봤자 돈도 많이 들어가고 그래서
셀프다. 슈퍼배수 같은 거로 쓴 것 같은데?
예.
일주일 주말 일주일 하고 주말까지 있다가 원장님이 나가라고 그래.
아, 근데 벌써 밖에서 안에 보니까 야, 저 싱크대 수조 봐. 저거는 다 그냥 집이야. 이게.
집에를 왔습니다. 왔는데도 몸이 피곤하고
아, 너무 이쁘다.
야, 이거 요것도 봐야 된다.
여간 몸이 무겁고 그래요.
이 창문형 에어컨. 이거 약간 옛날 여관에 있었던 그런 거잖아요.
그런데 사람 사는 것이
이게 보니까 이거를 이렇게
에어컨이요?
안 되는 것은 인생살이가
이렇게 튀어나오면 안 되거든.
아,
주행을 못 해요. 그러니까 이거를 안에 넣고 이거 빼가지고 창문 닫고 해가지고 그리고 요거 디테일 한번 보셔야 돼요.
맘대로 안 된 것이 인생살이 같대요. 그래갖고 저 마음은 그렇게
뭐라?
마음은 청춘인데
아니, 도어락이 있어요?
이제 그만큼 늙었다는 결론이죠.
레인커버 레인커버. 비 오면 젖을까봐.
너 이빨도 안 좋아갖고 말도 잘 안 나오고
디테일이 다 살아있다.
이거 지금 씌워놓은 거잖아요. 거기서 이렇게 해놓고 문을 딱 열면 역시 안에 손잡이 봐.
또 몸도 이렇게 여기저기 아파갖고 우리 아들이 병원에도
이야.
1910.
안 데리고 간 데가 없이 다 데리고 가고 했어요.
이 디테일. 아, 안에서도 주무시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이걸 잡아주는 거야.
그래서 이제 또 쪼가 있으면 더 나을까 하고 그렇게 했지만은
잡아주는 거야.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 이거 다 나무로 다 대놨네요.
야, 여기는
몸이 그렇게 안 나서요.
이거 좀 약간 쫄리는데 나랑 차가 똑같아가지고.
그래갖고 병원을 가서 물리치료 하는데 찜질방에 가서도
와, 진짜 이거 너무 이쁘게 해놨다, 여기는.
저 그거 찜질방이 아니라 그가 뭐냐 이름이 한약 한방병원에 가서 2주간이나 있었지.
<laughs> 여기는 우와.
또 그 앞전에 병원에 가서 또 아파서 2주간이나 있었지. 또 앞전에 가서 또 일주일이나 있다가 나왔는가 모르겠네요.
에어컨도 안 꽂았지만 안에는 완전
그래서 이다지도 못하고 그래. 또 이참에 또 가서 한 달,
수도 앞에 여기에 뭐가 있는지 봐.
냉장고예요?
냉장고. 아니야. 김치 냉장고. 아니야.
일주일
수납장, 5전
옷장
주말을
수납장.
책상, 책상.
있다가 이제 오늘 나왔어요.
아닙니다. 상상 초월입니다. 한번 보세요.
나왔어도 이렇게 어쩜 마음이 좋지도 않고
하나,
뭐예요?
나 여러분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비염에다가 우울증에다가
셋, 셋. 욕조!
병이 안 찐 데가 없이 살다 본 게 별병이
진짜? 우와!
욕조가 있어.
다 걸리고 이렇게
대박, 반신욕. 아니, 반신욕조가 있어.
카트.
응? 어떻게.